안녕하세요. 얼렁뚱땅 똥멍충이 라온다육맘입니다. 여기는 아로마다육님 캡장입니다. 우와, 이거 훔쳐보는 재미 쏠쏠하겠는데요. <laughs> 와, 진짜 많다. 오, 여기 먼로? 어휴, 진짜 많네요. 먼로, 아리엘, 성형 완전 많아요. 완전. 나온이 오늘 엄청 신났어요. 와, 진짜 많다. 대품, 소품 안 가리고 많은데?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많이 키우지? 이게 가능한가? 와, 생얼. 어휴, 이게, 이게 셀 수나 있는 거야? 지금까지는 전반전이에요. 이거 국민이들도 엄청 많네. 와, 국민이. 오, 얘 봐, 얘, 얘, 얘. <laughs> 쪼꼬미들, 쪼꼬미들 사랑 버릴 수가 없죠. 요 쪼꼬미 아가들 바띠기. <laughs> 저는 이쁘지 않았는데 이렇게 많은데도 이쁘질 하시네 도대체. <laughs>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인데 <laughs> 도대체 몇 달 사용하시는 건지 끝도 없어, 끝도 없어. 금민이들도 엄청 잘 키우시네. 요거 와, 창만 잘 키우는 게 아니야. 요 슈가베이비 나오니까 훨씬 더 예뻐요. 이게 뭐더라? 요거 간주? 아, 얘는 데블손이에요. 아유, 내 거는 색깔 다 뺐는데 되게 빨갛네. 여기 환경이 좋나? 얘는 연두, 얘는 모르겠다. <laughs> 아는 거 없습니다. 똥멍충이라. 이 친구는 레드 티아라 맞죠? 그리고 얘는 인디안 바손. 어, 화분 이거 되게 멋지다. 이거 어디서 구입하셨을까? 이거는 킹마리아. 내 거랑 색감이 좀 다르네. 얘가 인피니트래요. 인피니트. 요 친구도 인피니트인가? 아우, 진짜 눈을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네. 와, 많다. 진짜 많다. 요 아이가 블랙 마디바래요. 저 처음 보는 아이 같은데. 마디바 중에서도 블랙 마디바. 귀한 아이인데 요렇게 요렇게 돌아오면 요거 한 몸이래요. 나나후꾸미니 대품 완전 커, 완전. 요 옆에는 얘가 인피니트 모주래요. 모주. 자그도 달고 있네. 어우, 거만둥인가?
처음 봐요 얘는. 넌 뭐냐, 멍게처럼 생겨가지고. <laughs> 아는 게 없는 나오니 큰일 났어요. 얘가 황홀한 연꽃 백금. 음, 저 처음 봅니다. 얘는 블랙킨 자연군생입니다. 와, 이렇게 큰 거 처음 봅니다. 얘는 나즈아가 자연군생, 얘도 벤바디스 자연군생. 와, 대품도 엄청 많네. 아로마다육님 닮은 소품 있고. <laughs> 여기, 와, 여기 금땡이도 있다. 요거 제가 쇼츠 영상에 올린 그 치와 복륜금 대품이에요. 아, 이 영상 조회수 엄청 많이 나왔어요. <laughs> 요건 각각 금땡이 아가들 억수로 많아요. 진짜 많아. 와, 이거 어떻게 이렇게 키우지? 환경 끝내주나 보다. 얘요, 에보니 금. 그냥 봐도 이쁘죠? 엄청 예뻐, 엄청 예뻐. 여기 치와금 또 있네. 그냥 봐도 예쁜데. 복륜이 엄청 잘 들어갔네. 오, 저 얘요, 얘. 얘가 먼느 금이래요. 똥멍충이 나오니 처음 봅니다. <laughs> 먼는 줄 알았어요, 저 사실은. 이렇게 한 바퀴 빙 둘러서 이렇게 쏙 지나오니까 얘 롤리폴리인가? 대품이 대품. 진짜 국민이도 억수로 잘 키운다. 얘 신데렐라. 도대체 이런 거 어떻게 키우시는 거야? 와, 청키. 저도 갖다 주신 거 있는데요. 프릴수연 달청님이 구해다 준 청키 있는데, 저도 요 밑에는 와, 여기 얘 얘네들 도대체 이거 뭐 판매하실 건가? <laughs> 대단하다, 대단해 진짜. 웬만한 농장보다 더 많아요. 꼬물꼬물. 도대체 저 같으면 버릴 건데 입고지도 하시네. 요 벤바디스 여기 또 있고, 이렇게 둘러보는 재미. 여기 슈가베이비 금인 것 같은데 색감이 엄청 묘하네. <laughs> 와, 국민이 진짜 억수로 많아요. 정리하는 것도 어려울 것 같은데. 와, 여기 여기 도 한 바퀴를 도니까 여기 멋진 아가들 진짜 많다. 너 뭐야? 솜니요? 음, 아까 인피니티랑 <laughs> 비슷하게 생겼는데. 나는 에코 비비안 골드라고 써있네. 이름표 이만한 애들 중에 이름표 하나도 빠짐없이 다 꽂혀 있습니다. 엄청 꼼꼼한 아로마다육님 어떨 거야 이거. 이거 글로리어스 나오니까 훨씬 더 예뻐요.
아이 참. 얘는 와인이라고 써있어요. 와인, 넌 뭐야? 햇살 로렐라이? 이렇게 돼 있는데 잘 모르겠네. 이 아이 엄청 멋지다. 생긴 게 좀 멋지다. <laughs> 몬스터 마리아래요. 와, 진짜 많아, 이쁜 아가들. 우와, 농장 안 가도 돼요. <laughs> 얘 이쁜 애들 여기 다 있어요. <laughs> 어, 맑은 가이아인데, 여기도 맑은 색인데 나원이 맑은 가이아는 왜 색감이 드는 걸까요? 좀 알려주세요. 요 녀석들 어쩔 거야. 예, 기비 반달 모양 기비 잘생겼네. 우아한 자태 기비죠. 음, 토실토실 덩글덩글 잘 키우셨네. 우와, 창들 반뜻반뜻 진짜 잘 키운다. 우와, 이거 뭐 농장주. <laughs> 작은 포트 아가들 쭉 있는데요. 얘는 키우시는 건가? 그리고 옆에 보면 우와, 후레뉴. 후레뉴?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애가 아이보리 자연군생이래요. 오, 후레뉴, 후레뉴, 후레뉴. <laughs> 여기도 후레뉴, 몽땅 후레뉴. <laughs> 아유, 후레뉴 사랑 대단하신데? 끝내줘, 끝내줘. 오, 도대체 이 후레뉴, 이 후레뉴 얼굴 하나가 나온 <laughs> 얼굴 반만 해. 자구 하나가. 전국의 후레뉴 여기 다 모였나? 후레뉴 가쁘신데? 대단한데 이 후레뉴 이거 어떻게 업어가야 되나? <laughs> 후레뉴 파시면 빌딩 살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농담입니다. 여기 있는 요거 엄청 커요. 얘 이게 진짜 항아리 이렇게 끌어안을 수 없을 만큼 큰 항아리 수준의 후레뉴가 들어있는데 대단하다. 요 옆으로 오면 얘가 얘네 두들레아과 아이들. 와, 두들레 아이들 얘는 여름에 어쩔 거야 얘네. <laughs> 봐도 걱정스럽네. 여기 밭에서 성장하는 요 아이들까지. 와, 이렇게 삥 도니까 또 얘네 또, 또 있어, 또 있어. <laughs> 참네, 이거 끝도 없어. 어딜 갈 거야 얘네. 이거 진짜 나온이는 끝도 없이 많은 아로마다육님 아가들 이거 봐도 오늘 하루 종일 봐도 이거 뭐 <laughs> 꼼꼼히는 다 못 봐요. 진짜 많네, 진짜 많아, 진짜. 멍멍쟁이 나온이 눈호강 오늘 억수로 하고 갑니다. 요 옆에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여기 아로마다육님 귀염둥이 아가들 판매 영상으로 만나보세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